안녕하세요. 김포 월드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월곶면 군하리 소재 물류창고입니다. 대지 약 1200평 3869제곱미터 규모로 넓은 부지를 자랑합니다. 건물은 약 340평 696제곱미터 철골 구조로 튼튼하게 지어졌습니다. 층고는 약 10.2m, 40피트 츄레라도 여유있게 진입 가능합니다. 지상 1층 구조로 본동 105평 2동, 가설 130평으로 총 340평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전력은 73kW, 공장 및 물류용으로 충분한 사양입니다. 남서향으로 햇살이 잘 들고 환기와 통풍도 우수합니다. 넓은 마당과 5대 주차 가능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주변 민원 없이 조용한 입지로 물류업에 최적화된 환경입니다. 입주는 즉시 가능하며 관리비는 별도 없습니다. 보증금 1억원 월 임대료 1천만원 부가세 별도입니다. 추천 업종은 물류창고, 제조 가공, 냉동창고 등입니다. 김포 일대에서 츄레라 진입 가능한 창고 찾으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 매물 번호는 20263, 자세한 상담은 전화로 가능합니다. 031-997-7773번으로 문의주세요. 김포 최다 공장 창고 매물 대량 확보되어 있습니다.